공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공이란 부정화법으로 말하자면 그 무엇도 아니다란 것입니다. 긍정화법으로 말하면 모든 것이 만들어지는 근원이란 말도 됩니다. 우리 삶이 그 가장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지나온 삶을 한번 찬찬히 돌이켜 살펴보세요. 삶 속에 나타난 것 중 무엇 하나 그대로 변치 않고 있는 게 있습니까? 비누 거품 방울을 빨대로 불어 허공에 날리는 놀이를 해보면 모든 비눗방울은 수시로 변하며 처음부터 그대로인 채 변치 않는 건 없습니다. 머무르지 않은, 바로 이것이 공하다는 말의 참뜻입니다. 바다의 파도는 머무르지 않으니 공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도 머무르지 않으니 공합니다. 그 어떤 지식이나 권력이나 인기명예도 머무르지 않으니 공합니다. 그런 것들을 확장해보면 결국 우주 전체가 다 공합니다. 공하단 말을 달리 표현하자면 살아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말입니다. 모든 현상의 이면에서 영원히 살아있는 것, 바로 그것이 진리입니다. 공성을 띈 채 무수한 형상으로도 나타나지만 정작 스스로는 그 어떤 모습도 지키지 않는 자리. 그것이 바로 당신의 본래 면목입니다. 당신이 몸과 마음을 자기라 굳게 믿는 것은 오랜 습관의 결과입니다. 공이나 색이라는 분별은 단지 마음이 인식한 결과일 뿐. 그 실체는 스스로 공도 아니고 색도 아니니 이것이 진짜 공입니다. 만약 공이 허공처럼 늘 텅 빈 모습이라면 그것은 공이 아닙니다. 본래 공이라는 이 우주에 이처럼 많은 형상들이 나타난 것이 바로 공함의 성품과 능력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공을 공이라 하면 이미 공이 아니고 분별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모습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 일체의 모습이 없어야 참다운 공입니다. 여태까지 우리 마음은 수없는 생각, 감정, 느낌을 일으키며 살아왔지만 그 어떤 것도 영원히 머무르지 않으니 그래서 본래 공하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이미 공한 존재입니다. 몸 또한 태어나서 머무르지 않고 변하다가 사라지니 공합니다. 그러나 공함 이 자체는 스스로 여여하며 항상하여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다른 이름이 공입니다.
공이라 하여 색에 대응되는 상대적인 것이라 여기면 안 됩니다. 색도 공의 일시적 다른 모습에 불과할 뿐 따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감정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느낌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기쁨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슬픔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고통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번뇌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육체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방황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마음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모든 앎과 모름 그대로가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나 그대로가 살아있어 한 곳에 머무르지 않는 공입니다. 나 그대로가 살아있는 공들의 총집합입니다. 그래서 공으로 있는 그것만이 실제이며 영원합니다. 생각으로 추론하면 알 수 없고 허무하나 의식으로 체험하면 영원을 체험하며 환희해졌습니다.